계피와 꿀의 엄청난 효능 열다섯 가지.
일. 심장병. 꿀과 계피가루로 반죽을 해서 젤리나 잼 대신에 빵에 발라서 매일 아침 식사로 꾸준히 먹어보세요. 그러면 환자로 하여금 동맥혈관 속에 지방이 축적되는 것이나 심장마비에 걸리는 확률을 줄여줍니다. 또한 심장마비를 이미 경험한 사람이라도 이 방법을 매일 쓰면 재발이 될 확률을 훨씬 줄여줍니다.
이. 관절염. 관절염 환자는 매일 더운 물 한 컵에 두 스푼의 꿀과 작은 숟가락 하나 분량의 계피가루를 섞어서 드세요. 만일 매일같이 마시면 고질적인 관절염도 고칠 수 있어요. 코펜하겐 대학에서 최근에 이루어진 연구에 의하면 의사가 환자들에게 매일 아침 식사 전에 한 큰 스푼의 꿀에 일, 이 작은 스푼가량의 계피가루를 복용토록 했더니 일주일 안에 이백 명을 고쳤고 칠십삼 명의 환자가 통증이 완화되었으며 한 달 안에 거의 모든 환자들이 통증 없이 걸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삼. 방광염. 큰 스푼 두 개 분량의 계피가루와 작은 한 스푼 분량의 꿀을 미지근한 한 컵에 물에 녹여 마셔보세요. 그러면 방광에 있는 병균을 없애줍니다.
사. 콜레스테롤. 큰 스푼으로 두 개 분량의 꿀과 작은 스푼 세 개 분량의 계피가루를 십육 온스의 물에 타서 콜레스테롤 환자에게 마시게 하면 두 시간 안에 혈관 속의 콜레스테롤 지수가 십 퍼센트 내려갑니다.
오. 감기. 감기에 걸려서 고생을 할 때는 큰 스푼 한 개 분량의 미지근한 꿀에 일, 사 스푼의 계피가루를 섞어서 삼 일 동안 매일 드세요. 그렇게 하면 웬만한 기침이나 감기 혹은 콧물병도 나아집니다.
육. 위통. 꿀과 계피가루를 혼합해서 드시면 위통을 낫게 할 뿐 아니라 위궤양도 뿌리부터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칠. 뱃속에 가스가 찼을 때. 인도와 일본에서 연구한 바에 의하면 꿀과 계피가루는 위에 가스가 찼을 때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팔. 면역체계. 꿀과 계피가루를 매일 쓰면 우리 몸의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병균이나 바이러스의 공격에서 몸을 보호해줍니다. 과학자들은 꿀이 여러 가지 비타민이나 철분을 아량 함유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꿀을 꾸준히 쓰면 병균이나 바이러스에 대항해 싸우는 백혈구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구. 소화불량. 계피가루를 큰 스푼 두 개 분량의 꿀에 뿌려서 식사 전에 드시면 위산 분비를 조절하고 아주 무거운 식사라도 소화가 잘 되게 도와줍니다.
십. 독감. 스페인의 과학자들은 꿀 속에 독감균을 죽이는 자연 성분이 들어있을 뿐 아니라 환자를 치유한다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십일. 노화 방지. 꿀과 계피가루를 혼합해서 정기적으로 드시면 노화를 지연시킬 수 있어요. 네 스푼의 꿀과 한 스푼의 계피가루를 세 컵 분량의 물에 넣어서 차처럼 끓이세요. 그것을 하루 서너 번씩 일, 사 컵씩 마시면 피부를 싱싱하고 부드럽게 가꾸어 줄 뿐 아니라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지요.
십이. 여드름. 큰 스푼으로 세 개 분량의 꿀과 작은 스푼 하나의 계피가루로 혼합액을 만드세요. 그것을 자기 전에 여드름 부위에 발라두었다가 다음날 아침에 따스한 물로 씻어내세요. 그렇게 매일 이 주간 동안 계속하시면 여드름의 뿌리까지 제거해줍니다.
십삼. 피부병. 같은 분량의 꿀과 계피가루를 환부에 쓰면 습진이나 백선 같은 온갖 염증에 효과적입니다.
십사. 암. 최근 일본과 오스트레일리아의 연구진이 밝힌 바에 의하면 진전된 위암이나 골수암을 성공적으로 치유했다고 합니다. 이상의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는 큰 스푼 하나 분량의 꿀에 작은 스푼 하나의 계피가루를 하루 세 번씩 한 달 동안 복용해야 합니다.
십오. 피곤할 때. 최근의 연구에 의하면 꿀에 함유된 당분은 몸의 체력에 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꿀과 계피가루를 동일한 분량을 복용한 노인분들이 더 민첩하고 유연성이 있다고 합니다.
천 개의 동영상은 청강하셨나요? 우리가 어제보다 더 지혜로워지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최대의 콘텐츠로 거듭날 지혜의 숲이 궁극의 해답입니다. 지금 즉시 구독을 눌러주세요.